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 일본 야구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주니치와 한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 선발 마츠바 타카히로는 뛰어난 이알에이 기록에 비해 이닝 소화 능력이 좀 아쉽습니다. 올 시즌 아홉 경기에 등판했는데 그중 육 이닝을 채운 건 한 번뿐이죠. 보통은 오 회까지 버티며 적은 실점으로 막아내고 들어갑니다. 한신 선발 이토 마사시는 지난주 등판 경기에서 주니치를 상대로 팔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그 전주에 일 실점 완투승에 이은 이 연승이고요. 작년 최고 신인 중 한 명이었고 올 시즌도 매우 잘해주고 있습니다. 부상 때문에 중간에 육 주 이상 쉬었는데 지금까지 여덟 경기에 등판해 기대에 부응하는 중이죠. 여덟 경기 중 구 회까지 홀로 책임진 경기가 벌써 세 번이나 되며 피홈런은 고작 한 개뿐입니다. 어제 경기는 투수전 끝에 주니치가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주니치 기준으로 육 승 육 패로 동률인데 열두 경기 중 홈팀이 이긴 경기가 무려 열한 번이나 됩니다. 원정팀 한신의 일 점차 승리를 예상하고요. 언더오버 게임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히로시마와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선발 모리시타 마사토는 지난주 등판에서 칠 이닝 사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운 좋게 승리를 챙기며 연패 탈출에 성공했으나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은 일 승 사 패 이알에이 오 점 구일로 매우 나쁩니다. 요미우리의 특급 에이스 스가노 도모유키는 지난주 등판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실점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그 전까지 이 점 사구였던 이알에이 기록이 단숨에 삼 점대로 치솟은 상황인데요. 전반적인 투구 내용 등 모든 면에서 예년에 비해 기록이 떨어지고 있었는데 결국 사고가 터진 것입니다. 올 시즌 히로시마를 한 번 만나 팔 점 일 이닝 일 실점 승리를 따냈고 이천이십 년 이후에 상대 전적도 준수한 편이긴 하죠. 시즌 상대 전적은 히로시마가 오 승 팔 패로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득실점 기록에서 알 수 있듯 내용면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았습니다. 홈팀 히로시마의 역배당 승리를 예상합니다. 언더오버 게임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니혼햄과 오릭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폰햄 선발 이토 히로미는 최근 세 번의 등판에서 모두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이토는 올 시즌 열두 경기에 등판해 홈런을 하나도 맞지 않았을 정도로 뛰어난 구위를 지닌 투수이죠. 올해 성적이 작년만 못한 건 리그 꼴찌인 팀 상황과 연관이 있습니다. 오릭스 선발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이 년 연속 사와무라상 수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현재 양대 리그 통합 타승 공동 일 위, 이알에이 이 위, 탈삼진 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주 전에는 노히트 노런, 지난주는 팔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내는 등 최근 들어 한층 무서운 피칭을 보여주고 있죠. 이토와 야마모토는 지난 사월 이일에 한번 맞대결을 벌였습니다. 결과는 이토가 육 이닝 이 실점 패배, 야마모토는 칠 이닝 무실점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도 비슷한 흐름이 될 전망이고요. 원정팀 오릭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핸디캡 매치는 패스하길 권하며 언더오버 게임의 언더 배팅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지바롯데와 라쿠텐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선발 오지마 카즈야는 올 시즌 가장 불운한 투수입니다. 올 시즌 등판한 열한 경기 중 육 이닝 이상을 일 자책점 이하로 막은 경기가 여섯 번이나 되는데 그중 승리를 챙긴 건 고작 일 번뿐입니다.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을 때도 승리 투수가 될 수 없었고 직전 등판 때는 칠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의 훌륭한 피칭을 하고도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라쿠텐 선발 카라시마 와타루는 올 시즌 다섯 경기에 등판해 합계 이십구 이닝 사 실점의 좋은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일 년 넘게 쉬면서 이 년 만에 일 군 무대로 돌아왔는데 지금까지 순조롭죠. 어제 경기는 접전 끝에 롯데가 육 대 사로 재역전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도 롯데가 육 승 일 무 오 패로 앞서는 중이고요. 지난 열 경기 성적은 롯데가 칠 승 삼 패, 라쿠텐이 삼 승 칠 패로 꽤 큰 차이를 보입니다. 두 팀 모두 타격감이 나쁜데 그 타선을 좀 더 확실하게 막아낼 수 있는 건 오지마 카즈야입니다. 홈팀 롯데 역배당 승리를 예상하고요. 언더오버 게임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야쿠르트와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쿠르트 선발 사이 스니드는 직전 등판에서 오 이닝 칠 실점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들어 널뛰기 피칭을 하며 롤러코스터를 타는 중인데 잘 던지는 경기가 훨씬 많지만 일단 맞기 시작하면 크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도 오늘 상대가 요코하마라는 점에서 반등이 기대가 됩니다. 요코하마 선발 하마구치 하루히로는 이 주 연속 오 회를 버티지 못하고 합계 팔 점 이 이닝 구 실점 난조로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도중에 몸 상태가 좋지 않아 꽤 오래 쉬었고 그로 인해 지금까지 여섯 경기만 등판했죠. 어제 경기는 야쿠르트가 사 대 육으로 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패배였으나 큰 문제는 되지 않을 전망입니다. 야쿠르트 타선은 최근 열 경기에서 홈런 이십 개를 터뜨리며 평균 칠 점 삼 득점을 기록했고 무시무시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홈팀 야쿠르트의 여유 있는 승리를 예상하고요. 언더오버 게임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이부와 소프트뱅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부 선발은 버치 스미스, 올해 새로 입단한 용병 투수입니다. 지난 사월 십구일 엔피비 데뷔전에서 칠 이닝 노히트 승리를 따내며 주목을 받았는데 두 번째 경기 도중 부상을 입어 오랜 기간 쉬었습니다. 이후 일 군 복귀를 위해 이 군 경기에 다섯 번 등판했는데 결과가 영 승 삼 패, 이알에이 오 점 사팔로 영 신통치 않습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히가시야마 나오는 올 시즌 성적과 투구 내용이 매우 좋습니다. 이 페이스를 이어간다면 이천십칠 년을 넘어서는 새로운 커리어 하이 시즌이 될 전망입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세이부가 삼 승 일 무 오 패로 밀리고 있는데 대부분의 경기가 치열한 투수전 양상으로 전개됐습니다. 세이부는 현재 오 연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올 시즌 홈경기 성적이 매우 좋고요. 반면 소프트뱅크는 팀 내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면서 최근 두 경기가 연달아 취소됐고 지금도 용병 타자 두 명을 포함한 일부 선수들이 뛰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접전 끝에 홈팀 세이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언더오버 게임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